그 화장품을 우리가 만드는 거거든. 아까 조금 전에 우리 비누 오늘 뭐 차에 싣고 나오면서 연구원까지 와가지고 내가 오늘 지시를 해놨어. 화장품, 기초 화장품 멋진 걸 하나 연구해놨어. 스킨, 로션, 영양크림, 에센스 이런 식으로 비비크림, 선크림 이렇게 좀 하려고 이제 하니까 이런 우리 네트워크 이 유통을 안 하신 분들은 이해가 빨리 안 가겠지. 이제 우리 이사장님 같은 분은 더 이해가 빨리 안 가실 거고. 그런데 다들 하고 있거든. 다 올 때는 다 모르고 왔거든. 알고 온 거는 알고 온 사람들은 없다 이거지. 와서 배우는 거예요. 참 어설프고 지금 우리가 이 회사가 탄생한 지 2달이야 이제. 2달 된 아이가 뭐 걸음을 걷겠어요, 뭐 말을 하겠어요. 그렇다 보니까 여기 이 바닥에 돌아다니면서 막 굴러 먹던 사람들이 여기 없어. 너무 어설퍼. 모든 게 어설퍼. 응? 너무 완벽하면은 그게 좋은 게 아니잖아. 응? 어설프면서 비실비실하면서 이게 걸어가는 거예요. 응? 그게 정말 그 비실비실하던 아이가 자라면은 더 튼튼해지거든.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. 그래서 나는 튼튼하게 키울 자신이 있는 게 내가 70 넘는 그 경륜이 있잖아. 응? 그리고 70을 내가 70 살면서 그냥 나무집에 무슨 살이 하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, 응? 나무집에 뭐 종살이 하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, 월급쟁이 뭐 나 젊을 때 한 10년 했고, 내가 골목대장처럼 뭐 대장 아니면 안 해봤거든. 응? 그래서 나는 또 대장 할 수 있다 이거지. 응? 그래서 이 대장을 하려고 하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 데려오면 안 되겠더래. 지금까지 오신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한우리 코리아의 원로로서 우리가 대우해주면서 새로운 젊은 팀들 이제 보강해서 할아버지 할머니 일할 수 있는 그 일본말로 뭐 노가다 아시바라 그러나 아시바를 더 나르게 한번 만들어보자 이거지.
사기꾼이 가져간 제품도 그냥 이제 뭐 버리지는 않거든. 먹고 쓰거든. 그 제품이 우리 제품이 그렇게 해서 내 사기를 많이 당했는데 제품으로 참 사기를 많이 당했어. 내가 또 퍼주는 성질이고 이랬으니까. 누가 와가지고 아, 예, 회장님 뭐 유통회사 하나 만들어놨는데 물건 좀 그래서 하면 그냥 보내기 싫어서 용달째 하나씩 실어줬어. 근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그 친구가 그 물건 값을 떼먹고 싶어서 떼먹은 건 아니라 하다가 하다가 지도 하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정말 이제 나를 피하게 되고. 그래서 내가 만나면 그러거든. 내가 그 전에 그만큼 더 줄 테니까 한 번 더 해볼래? <laughs> 이러면 돈 내라 할 줄 알았는데 그런 소리 하면 또 이제는 못하겠습니다. 통해서 이분 다 알게 됐는데 여기 이제 내가 계획하는 거는 내가 여기 대표도 아니지만 나는 단순 물건 제작해서 지원하고 주춧돌 역할 이런 걸 내가 하는 사람이지만은 맨날 맨날 걷지도 못하는 그런 아이를 키울 수는 없다 이게. 그 아이를 정말 좀 튼튼하게 키워야 된다 이게. 그렇게 하려면은 정말 옆에 유치원도 좋은 데 보내야 되고 어린이집도 좋은 데 보내야 되고, 어린이집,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 이 선생들이 정말 좋은 그 선생님을 만나야 되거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내가 생각할 때는 올 연말까지만 가면은 우리 한 최하 지금 10,000명이 넘어서니까 최하 한 3만 명에서 한 5만 명. 우리 대표는 뭐 10만 명을 만든다고 하는데 그 10만 명을 만든다 해도 일을 할 사람은 한 3만 명이 안 돼. 그 정도만 만들면은 하나 신약 개발을 인해서 오신 분들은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, 그래서 내가 10명만 딱 만들어요. 백사장은 10명만 만들어 하는 이유가 20명, 30명 내가 다 먹이 살 수는 없다 이게.
그래서 10명만 만들어내는 거예요. 이제 백사장에 10명 책임지고 똑바로 사람 만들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우리 김호진 사진 작가한테도 내가 그래서 영상부에, 응? 지금 우리 여기 쇼핑몰 뭐 만들고 하는데 저렇게 만들어서는 안 되고, 응? 제대로 하나 만들자 이게 제대로. 우리 공장에 가가지고 공장 두 군데 가가지고 다 사진 찍고 내가 곧 올 연말까지는 내가 우리 김 박사가 노는 연수원을 쓸 수도 있다 이러는데 김 박사는 나한테 정말 나를 정말 그 아버지처럼 생각하거든. 큰 형님 아버지처럼 생각하거든. 내가 이야기하면 뭐 언제든지 쫓아오는 이런 김 박사뿐 아니고 몇 명 있어요. 이 옷이 좋아야 되거든. 옷이 날개거든. 옷을 잘 입어야 되는데 물건이 옷이 좀 그래. 그래서 그런 것도 뭐 이제 우리 사진 작가하고 의논했어요. 좀 잘 좀 만들어 보고.
네.
저거 갖고 와볼까요? 저거 도안 있는 거? 도안.
예, 여보세요? 아니, 나, 아, 예, 지금 들어오세요. 이사실, 임원실. 아, 들어오세요. 그래서 우리 그 지금 공장에는
안녕하세요.
우리 하나신약개발 대표인데,
네, 안녕하세요.
예, 지난번에 인사드렸죠.
네, 네.
그래서 예, 당장 인쇄를 하면 이런 거 한 안에 또 이게 들어가야 되거든. 낮게 들어가, 6개 들어가. 이렇게 만들면 한 2,000세트씩은 만들어야 돼. 그 내용물 담아서 뭐 하려고 하면 최소한 뭐 한 2천만 원씩은 들어가야 돼. 열 품목을 만들려면은 한 2억은 또 들어가야 되니까. 그래서 한꺼번에는 못하고 한 달에 한 2개씩, 3개씩 탄생을 시키고. 오늘 뭐 처음 오셔가지고 뭐 굉장히 뭐 어설퍼 보이고 슬프지. 안 하던 또 안 하던 일을 하시려고 하니까 힘드시겠죠. 그리고 여기 희망을 가지고 적응을 또 해나가면은 재미도 있고, 사람도 많이 알아주고 그러면은 정말 재미있을 거고, 같이 나하고 같이 한번 멋지게, 내가 멋지게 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여러분들 좀 멋지게 나를 좀 보조를 해주면 좋지, 멋지게. 오늘 식사는 그래 모두 그래서
예, 예, 했습니다.
이제 의논해가면서 하고 이제 모든 건 이제 이사장하고 이제 의논을 하시고 또 우리 나이 또 많은 우리 이사장님을 주축으로 해서 예, 예. 한번 해봤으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대로 이사장도 오시면은 정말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 대하듯이 할아버지 할머니 잘 대해야지.
네. 그렇지.
잘 대해야 되지만은 이 회사를 한화신약과 중원제약 한우리를 울려미고 짊어지고 갈 분들한테 정말 잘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.
네. 네. 그렇습니다.
내일은 그러면 김 박사가 오전에 강의하나?
네. 예.
오전 몇 시간?
10시, 10시 반, 네.
10시? 10시 그럼 내가 전화를 주려고. 김 박사가 내일 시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. 하여튼 뭐 오라 하면 뭐 다른 일 제쳐놓고 오니까.
어제 총괄하고 얘기가 됐을 거예요.
10시 반이에요?
네. 10시 반에 아침 오전에.
10시 반에 뭐 김 박사 와서 또 그러니까.